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펄스입니다. 방금 지라페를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너네 준비 끝났다 이제. 아직 노아님이 안 갔어요. 기다리고 계세요. 가, 제가 제가 차 태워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방송 끝나고 세밤 세트를 선택할 거예요.
아, 진짜요.
와, 이거 진짜 빡세다 너무. 돈 좀 더 벌고 가야지.
진짜. 저도 기다리는 게 지루합니다.
폰질하고 계세요 옆에서.
아, 그럴까요?
<laughs>
제가
아, 제발.
어, 화이트붐님 그
어, 왜 내 폰을 봐? 화이트 붐 티비인데.
화이트붐 폰을 보겠습니다. 따르르르 따르르.
아하. 어, 여러분 잠시만요. 네, 여러분. 네.
아, 귀여워. 빠냐.
아, 진짜 이거 아, 데스노트 아줌마라. 난 데스노트 아줌마도 만나야 해.
한 개도 안 꺾였네.
앙?
이종 아이템. 데스노트 아줌마 다음이 할미고 할미 다음이 얘 천동 뭐지?
근데 할미다 할, 그 데스노트 아줌마 한 번도 못 이겨왔어. 왜요? 점수로 이긴 거지.
제가 옛날 오백 원을 걸고 이거랑 했는데 제가 진짜 아이템 못 깨겠었는데도 진짜
이렇게 콤보 극거리 갔다.
막 예.
건드리면
사 등이죠 얘가? 아닌가? 오 등이네 오 등! 얘가 오 등. 오
나 건드리면 너 뒤진다! 왜 건드려?
딸, 딸, 딸.
아, 나 건드리면 뒤진다로 말했어.
대냥이는 안 보여줘요?
아, 아, 제가 편집, 편집해야 돼.
댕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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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냥.
편집, 편집.
<laughs> 대냥이 목소리 내는 거예요? 귀여워.
편집해야 돼요. 편집, 편집.
따다다다. 한번 세 개 해볼게요. 헤헤헤. 네, 저는 가보겠고요. 대냥이랑 가자.
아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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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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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네.
잠만! 노아님, 제가.
펄슨티비의 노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노아에게 눌러주세요.
아, 잠시, 잠시, 잠시. 아, 네, 여러분, 노아님이 갔고요. 저 혼자 방송 찍어야 돼요. 데스노트 하시면 제가 꼭 깨겠습니다. 꼭 깨고 말 거예요. 노아님 같지만, 노아님 이거 보여줄 거예요. 아! 머리에서 바로 써야 돼. 그게 바로 정, 이수진 아저씨 만났다.
왜요?
하여튼 뭐 오늘 우리가 먹는 음식이 있거든요.
그것도 찍어야 돼요?
아니요. 와, 화이트붐하고 제가 남매 아니고 펄스님이랑 남매죠?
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가세요! 이거 방송에 올리면 안 돼요?
잠시만요, 제가
아, 가지라고요! 가지라고요!
오늘!
가지라고.
<laughs> 오늘 우리 치킨 먹을 건데 괜찮아요?
어, 졌어요.
시켜 먹어요.
진짜요?
네.
엄마가 시킨대요?
네.
좋아.
좋대요.
야, 네, 바이. 진짜요?
어, 네.
네, 갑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저 안 갈게요.
아, 우리 집에서 먹고 가게요? 와, 나쁘시네.
어, 펄스님, 펄스님에게 가볼까? 펄, 제 펄스님하고 남매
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잠시만 와보세요, 와보세요. 와보세요. 데스로 타주면 만납니다. 얘 두 번만 더 때리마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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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하도 충돌. 나와라! 데스로.
잠시만요.
엄마 왜? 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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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
저기요, 우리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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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네, 오늘 노아님 제 집에서 밥을 먹고 간대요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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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케이, 내가 더 빨랐죠? 아, 아이템 사조 콤보 썼어?
진짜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진짜 빨라. 어.
와, 저 아저씨 나, 저 아줌마 나쁘네.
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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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. 아니, 안 되네. 진짜 빨라.
내가 더 빠르다! 와, 이, 아, 이 아줌마 꼭 없앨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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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나왔다, 내가 나왔다, 내가 나왔다!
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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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. 야, 회복해라.
아! 나 정답을 모르겠었어! 아! 오, 참, 최고 기록 경신. 어, 내가 언제 최고 기록 경신했지? 방송 좀 돌려봐야 되겠다. <laughs>
어, 방금 뭔가 해피가 나왔는데요?
오케이.
일단 삽시다.
어, 내가 언제 일 등을 했냐? 방송 돌려보자. 어, 잠깐만, 방송 여러분 돌려봐야 되겠어요? 이거 실화입니까? <laughs> 아, 이거 실화입니까? 여러분! 최고 기록 경신한 거 보셨죠? 한 번만 결승했습니다. 육 분 컷 방송. 아, 뭐야. 재밌게 보셨다면 육 분 컷 방송 구독과 좋아요, 아, 구, 구 분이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
대냥이 공개해야죠. 딴, 단.
이번 모두 피플님들! 피플러스.